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노화는 뱃살이 늘어나는 속도, 그리고 성장 호르몬이 줄어드는 속도 간의 경주, 즉 뱃살이 늘어나는 것을 이렇게 잘 억제를 하고 그 다음에 성장 호르몬의 감소를 최대한 지연시키는 것이 노화 방지, 젊고 건강하게 사는데 굉장히 중요한 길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뱃살이 빨리 느느냐, 성장 호르몬이 더 늦게 감소하느냐, 이 부분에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데, 자, 뱃살도 우리가 노력하면 줄일 수 있죠. 성장 호르몬도 우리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변화가 많은, 개인차가 많은 호르몬 중에 하나입니다. 호르몬은 이제 그리스어에서 온 말로 북돋우다, 흥분시키다, 생체 조직의 기능을 북돋우고 흥분시키는, 그래서 피드백을 통해서 우리 몸의 균형을 맞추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 호르몬이 없다면 우리 인류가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실천하고 그런 걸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균형을 항상 맞추는 존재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갱년기, 노화된다, 그런 시기를 우리 마흔 전후라고 하는데, 마흔이 되면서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호르몬의 기능이 쇠퇴하고 그때부터는 우리가 후천적으로 만드는 호르몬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시기인데, 그때 그 관리가 잘못되었을 때 우리 신체의 변화들이 급격하게 나타나는 시기가 마흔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의 경우에는 어릴 때 이제 키를 키우는 호르몬인데, 나이 들어서는 저는 이제 노화 방지 호르몬, 항노화 호르몬이라고 하거든요. 사춘기에 가장 많이 분비돼서 어릴 땐 키를 키웁니다. 근데 이십 대 이후에는 매 십 년마다 십사 점 사 퍼센트씩 감소가 되어서 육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칠십 대가 되면 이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드는데, 개인차가 매우 많은 호르몬, 성장 호르몬입니다. 성장 호르몬은 줄어들긴 줄어들지만 개인차가 많아서 같은 동년배 세 배, 네 배까지 차이가 나는 호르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하면 잘 조절할 수 있는 호르몬이죠. 성장 호르몬은 이렇게 줄어들고 있습니다만 개인차가 크다. 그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장 호르몬의 효과는 다 아시죠? 피부 젊게 하고 세포 재생, 신체 활력과 노화 방지, 뇌기능을 재생시켜서 치매를 예방하고 성호르몬 분비를 도와주는 역할, 신체 재생해서 근육과 관절을 강화시키고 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합니다. 피부 재생을 촉진해줘. 그래서 성장호르몬이 노화가 되면 그만큼 우리 몸의 노화가 빨라지는 겁니다. 자, 성장 호르몬이 감소되는 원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잠의 절대적인 부족입니다. 성장 호르몬의 분비는 주로 수면 중에 일어나기 때문에 수면의 질과 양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어떤 연구에 의하면 하루 다섯 시간 이하로 이제 자는 사람들은 충분히 잠을 자는 사람에 비해서 성장 호르몬이 이렇게 파동성으로 분비가 되는데, 파동성 분비가 생략되어서 성장 호르몬 분비가 굉장히 적다고 그러고요. 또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처럼 깊은 잠을 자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 있으면 그 분비도 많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의 절대량 못지않게 중요한 게 잠의 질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수면의 질이 얼마나 높으냐. 그러니까 질이 낮게 열 시간 자는 것보다는 질이 높게 한 시간 자는 게 더 낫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졸릴 때 잔다.
낮에 졸거나 자지 않는다. 그리고 일정한 시간 이내에 일어난다. 그러니까 열 시에 잤던, 새벽 세 시에 잤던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요. 잠이 부족한 사람이 조금 더 잠을 자기 위해서 일어나는 시간을 불규칙하게 좀 더 자버리면 생체 리듬 자체가 균형이 무너지면서 불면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된다는 거죠. 졸릴 때 잠자리에 들고 십 분 이내에 잠이 안 오면 일어나서 또 잠이 올 때만 이제 가서 자는 것. 그리고 배가 너무 많이 고프면 또 잠이 안 올 수가 있습니다. 저혈당 상태에 빠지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자기 전에 복합당질로 간단하게 허기를 채우는 것도 필요한데요. 그래서 바나나를 저는 추천합니다. 복합당질과 신경 안정시키는 칼륨, 마그네슘 등이 풍부함으로 잠자기 전에 먹을 수 있는 좋은 수면 유도 음식입니다. 간혹 이제 잠을 자기 위해서 술을 마신다든지 배부르게 잠을 잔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소화 운동에 피가 다 간다든지, 술 자체가 우리 진정 효과가 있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또 각성 효과가 있거든요. 잠의 질이 굉장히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 자기 전에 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세포가 너무 건조해지면 또 깊은 잠이 못 들 수가 있거든요. 자기 전에는 목을 축이는 것 정도. 특히 이제 전립선 비대증이나 야뇨증이 있으신 분들, 중년 이후로 이제 방광의 축적 기능이 약해지신 분들은 잠자기 전에 수분 조절을 잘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낮에 되도록이면 충분히 마시고 밤 자기 전에는 목을 축이는 정도만 하는 것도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이죠. 그리고 과식 자체가 성장 호르몬의 굉장한 저해 요소입니다. 과식을 하게 되면 섭취한 고열량, 고지방 식기를 소화시키고 그리고 체내에 축적된 지방을 분해하기 위해서 성장 호르몬이 빨리 소모되기 때문에 절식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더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를 주의해야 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과 성장 호르몬 아이지에프 원은 만드는 공장이 똑같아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당연히 성장호르몬 분비가 줄어듭니다. 더불어서 스트레스 받았을 때 활성산소가 많이 만들어지는데요. 활성산소는 단백질과 지질의 결합력을 약하게 해서 과산화지질 대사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혈관 속에 과산화지질이 많이 쌓이고, 그렇게 되면 호르몬이 이 부분을 분해하는데 많이 소진되게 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잡는 항산화 물질로 글루타치온, 페록시다제, 빌리루빈, 멜라토닌 등을 다양하게 섭취하는 게 중요하고, 체내 항산화 효소, 아까 말씀드린 글루타치온, 페록시다제, 멜라토닌 같은 항산화 효소는 이십 대가 되면서부터 서서히 줄어들기 때문에 항산화 물질을 삼십 대부터는 외부로부터 섭취해야 된다. 그래서 가장 좋은 항산화제 비타민 미네랄인데 채소와 과일로부터, 그리고 오색 과일과 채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성장호르몬 재료가 되는 음식들도 충분히 섭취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여기 있습니다. 현미, 통미, 보리, 수수, 밤, 은행, 브로콜리 새싹, 보리 새싹, 순무 새싹, 콩류, 생선, 닭고기, 살코기, 쇠고기, 계란, 조개류, 견과류, 깨, 시금치와 당근, 호박, 감, 귤, 딸기, 그 다음에 우유, 치즈 등이 있는데, 자, 여기 많은 음식들이 있는데 이걸 다 드실 수는 없겠죠. 자기의 입맛에, 특히 이제 우리가 중년이 되면 소화기능이 떨어지면서 중년 여성들의 경우에는 음식 섭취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시는 분 많고, 이런 분들의 성장호르몬 수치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음식 중에서 본인이 드시고 싶은 음식, 소화를 잘 시킬 수 있는 음식을 드시는 것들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뭐든지 절대적인 건 없어요. 절대적인 것은 본인의 몸입니다. 본인의 몸에서 잘 받아들이면 좋은 음식이고 잘 받아들이지 못하면 문제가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좋은 음식인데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소화기능의 저하가 있으면 그 좋은 음식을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본인의 소화 능력을 촉진, 개선시켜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대로 가장 잘할 수 있는 호르몬이 성장호르몬입니다. 성장호르몬을 늘리는 생활습관을 오늘부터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티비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